말씀 예레미야 애가 애가서 오 장 십이 절로부터 이십이 절 마지막 절까지 함께 봅니다. 오 장 십이 절로부터 이십이 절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예레미야 애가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참혹한 현실을 당하게 된 것은 우리의 죄악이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며 그렇게 아버지 앞에 기도했고요. 그리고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하나님 기억해달라고, 그래서 하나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했다면, 오늘 이어서 마지막 하나님 앞에 고백하기에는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함으로 예레미야 선지자의 애가까지, 그래서 마지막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됩니다. 함께 십이 절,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지도자들은 그들의 손에 매달리고 장로들의 얼굴도 존경을 받지 못하나이다. 청년들이 맷돌을 지며 아이들이 나무를 지다가 엎드러지오며 노인들은 다시 성문에 앉지 못하며 청년들은 다시 노래하지 못하나이다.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사오며 우리의 머리에서는 면류관이 떨어졌사오니 오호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이다. 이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피곤하고 이러므로 우리 눈들이 어두우며 시온산이 황폐하여 여우가 그 안에서 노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원한다고 해서 우리의 힘으로나 우리의 능으로 되는 것 없어 하나님의 신을 구합니다. 환난 날에도 주님을 구하고 우리의 기쁜 날, 우리의 즐거운 날, 우리의 슬픈 날이 주님이 허락하신 인애와 긍휼이 아니고서는 살 수 없어 아버지 앞에 깨닫고 주님의 은혜를 아는 자, 오직 주님을 부르며 주님을 찾을 수밖에 없나이다. 오늘도 멸망당한 유다 백성을 보며 한탄하며 애가를 불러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예레미야처럼 우리도 이 죽어가는 영혼들과 또한 아버지여 하나님 앞에 목말라 애타는 영혼들과 병들고 육으로 영으로 죽어가는 영혼들, 열방과 또한 민족들을 위하여 오늘도 탄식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예레미야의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주께 간구하는 종들 하나님 심령을 헤아려 주옵시고 오늘 우리를 기억하사 회복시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아, 인간의 기본권, 도덕성, 양심, 인정사정 없는 그러한 외세 이방인들에 의한 너무나 뼈아픈 현실을 하나님 앞에 고백했지요. 그러다 보니까 이 현실 가운데에 하나님 우리의 당한 것을 기억하소서라고 앞절에 하나님 앞에 그렇게 고백하고요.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 현실을 기억하시며 이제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소서 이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바로 뭐냐면 하나님 앞에 무엇을 간구하고 있느냐면 우리의 돌이킴도 내 뜻이나 내 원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의지하는 신 성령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예레미야 선지자는 성령 충만하게 주님 앞에 간구하면 할수록 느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무리 돌이키고 싶어도, 아무리 죄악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싶어도, 또 하나님 앞에 바로 외치고 싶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받고 싶어도 성령님께서 이끌어 주시지 아니하시면 가지 않거든요. 힘으로나 능으로 되지 않거든요. 그것을 깨달은 예레미야는 오늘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기억하시지요? 이 백성이 지금 이렇게 어려움을 만난 것도, 우리가 지금 이런 슬픈 시절이 죄악으로 인한 것도 우리가 압니다. 그러니 하나님 죄 가운데 돌이키는 심령으로 하나님 우리를 만져 주옵소서. 이것이 오늘의 핵심이에요. 여러분, 회복이 우리의 손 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돌이켜서 온전히 깨끗하심을 입어 성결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도 내 뜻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시면 안 돼요. 우리가 오늘도 우리 권사님을 통하여 벌써 어, 일 년 중에 팔 개월밖에 안 지나갔는데 성경 이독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하겠어요. 이거는 주 안에서 느끼는 기쁨과 즐거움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마음을 주사 하루에 이렇게 열심으로 성경을 읽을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영광스럽게 은혜를 부어주시지 아니하시면 안 돼요. 아무리 나 성경 읽어야지, 일독해야지 마음으로 아무리 외치고 원해도요, 하나님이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여건과 환경과 마음과 생각과 그의 뜻을 주장해 주시지 아니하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성경 하나도 들춰보지 않다가 교회 나왔을 때 그저 성경 본문 보느냐고 한번 보고 말까, 그저 성경 한번 이렇게 들춰보기가 사실 쉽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요.
이것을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깨닫고 깨닫다 보면, 야, 이게 숨 쉬는 거, 우리의 걷고, 우리의 앉고, 우리의 일어서는 거, 우리의 먹고 마시는 거, 우리의 가고, 우리의 오는 것, 이 모든 게 우리의 힘으로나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거든요. 그 깨닫게 되는 과정이 바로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가 한 발 한 발 내어, 내어 달리다 보면 더 많이 깊이 느껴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동행하고 싶어하는 마음은 하나님을 갈급한 심령으로 매달리면 매달릴수록 더 강해져요. 그래서 성령님이 날 떠나지 않기를 위해서 다 구하고, 내가 이러면 안 되지, 더 깨어서 기도해야지. 기도의 맛을 아는 사람은 더 기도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작정 기도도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작정함에 하나님의 성령 부으시는 은혜를 세밀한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롭게 하심을 입다 보면은요, 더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기쁨 때문에요. 이것이 바로 주 안에 주시는 신비거든요. 이게 바로 성령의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것을 하나님 앞에 깨닫고 간구하게 되는 것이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의 오늘 그 애가를 통하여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고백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도자들은 그들의 손에 매달리고 장로들의 얼굴도 존경을 받지 못하나이다. 청년들이 맷돌을 지며 아이들이 나무를 지다가 엎드러지오며 노인들은 다시 성문에 앉지 못하며 청년들은 다시 노래하지 못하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옛적에 이전에는 이전에는 존경받던 자들이었습니다. 이전에는 이런 모욕과 부끄러움을 모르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모욕과 부끄러움 가운데 존경을 잃어버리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나이다. 청년들은 무거운 맷돌을 지면서 이제껏 힘쓰는 일을 해보지 않았는데 그 힘쓰는 일을 하는데 무거운 맷돌, 그래서 짐승이나 지고 돌리던 맷돌을 청년들은 그 힘을 다하여 지게 되었고요. 아이들은 나무를 지다가 엎드러집니다. 땔감을 지다가 힘들어가지고 굴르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합니다. 노인들은 성문 곁에 서서 어, 재판을 하기도 하고 그또 함께 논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담소를 나누기도 하였는데 이제는 그러한 시절마저 다 지나가서 기쁨도 즐거움도 잊었습니다. 청년들, 소년들은 이전처럼 노래하지 못합니다. 즐거움이 사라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안고 있는 죄악으로 인한 하나님의 멸망, 결국은 하나님이 주시는 진노, 당하는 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여 기억하소서. 주여, 우리의 죄악으로 인하여 우리가 이렇게 뼈아픈 시절을 만난 것을 주님, 우리는 기억하며 나는 똑똑해 보며 하나님 앞에 그저 간구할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어 싸우며 우리의 머리에는 면류관이 떨어져 싸우니 오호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다.
아버지께서 기쁨과 좋은 영으로 의의 면류관을 쓰시며 너희는 내가 의롭다한 내 백성, 거룩한 백성, 성도라고 하시는 하나님이 인쳐주시는 그 영광이 어떻게 해요? 죄악으로 인하여 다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추락을 해버린 거예요. 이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피곤하고 이러므로 우리 눈들이 어두우며 시온산이 황폐하여 여우가 그 안에서 노나이다. 이 죄악의 깊음 때문에 그로 인하여 어떻게 되었느냐? 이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피곤하게 되었고 우리의 눈은 어두워졌고 시온산이 황폐하여 여우가 그 안에서 놀게 되었다. 영광은 떠났고요. 죄의 결과는 어떻게 해요? 사람이 거하는 성읍이 아니라 여우가 뛰노는 성읍이 된 거예요. 그러니 짐승이 나도는 그런 뛰는 곳이 되었으니 얼마나 강팍하고 강포하며 얼마나 무섭고 답답하겠습니까? 옛날부터 전설의 고향 같은 걸 보면은 여우나 늑대가 등장하죠. 저들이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죽은 시체들의 안에 있는 내장들을 파먹고 살을 찢어먹는 것이 여우들이 하는 거잖아요. 고대 때에 이런 여우들과 이런 들짐승들은 많이 볼 수 있는 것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말씀을 하여 이 성읍엔 죽음의 시체들과 그리고 시체를 파먹는 너무나 끔찍한 그러한 성읍으로 비유하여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에 하나님의 죄악으로 변질되면 성전 안에 하나님의 성도들이 거하는 것이 아니라 여우들이 판을 쳐요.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아니하면 그 멸망의 심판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사람들, 그러한 백성들의 선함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완악한 들짐승들이 나라를 가지고 좌지우지하는 그러한 판을 치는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보여주신 이 모델이 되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똑똑히 보여주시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깨어서 우리 가정, 또 교회, 나라, 민족, 열방 위해서 늘 깨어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 가장 사랑하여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지은 당신의 종들이 바로 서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영광을 돌리면 하나님께서는 영화롭게 하시고 면류관을 쓰게 하시고 우리의 구원의 회복을 나타내게 하시려고 무지 애를 쓰시면서 우리를 가장 극렬한 모습으로 봐주시고 차마 인내하고 계세요. 근데 우리는 날마다 어떻게 해요? 죄악으로 달려가는 길이 빠르단 말이에요. 우리 힘으로 능으로는 이것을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신을 의지하며 우리가 깨어 기도하고 그저 하나님 새롭게 해달라고 죄밖에 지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이 심령과 완악함을 하나님이 고치시고 하나님이 만져달라고 간구하는 것이 가장 복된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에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정말 영원히 우리를 잊으시겠습니까? 일 년, 이 년, 삼 년 해를 거듭할수록 어때요? 두려움이 엄습해와요. 여러분 어려움이 아 이거 지나고 나면 괜찮아질 거야. 이런 어려운 고통이 지나고 나면 하나님이 또 회복시켜 주실 거야. 이렇게 이제 그래도 믿음을 갖고 기다려요. 그런데 이것이 더뎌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두렵고 무섭고 현재의 비극적인 상황과 하나님이 주신 뜨거운 징벌에 대해서 늘 뼈에 사무치며 하나님의 섭리를 구하지만 하나님의 손은 이르지 않는 것 같아서 얼마나 그, 그 두려움의 심판이 무섭게 느껴지겠습니까? 그런데 그럴 때일수록 예레미야는, 선지자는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찾아요. 기억하시는 것도 하나님, 돌이키시는 것도 하나님, 회복시키시는 것 하나님, 구원하시는 것도 하나님, 영원까지 세상을 주관하시며 영생까지 이르러 책임져 주시는 분이 바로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인 것을 저는 확실히 믿고 그 하나님 앞에 내어 매달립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을 보니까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이십일 절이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이게 바로 무엇이에요? 하나님 앞에 성령의 감동 가운데 전적으로 부패되어 있는 무능력한 우리의 인생, 늘 죄에 대해서 무기력해 있는 연약한 인생이 오직 구원받을 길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가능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십칠 장 구 절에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우리의 마음이 어떡하다고요? 심히 부패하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 앞에 이 죄악 가운데 돌이키는 삶은 내 힘으로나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신으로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 앞에 주여 돌이키는 심령을 주소서. 완악하고 강팍한 심령 가운데 하나님 앞에 돌아서게 하소서. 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이제는 하나님 앞에 뭐라고까지 구하냐면 하나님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다. 하나님 우리를 아주 버리셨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회복하시며 아담과 하와가 가장 복된 동산에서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 가운데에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고 그런 그것을 다 누리고 기뻐했던 가장 복된 상태, 그것을 주시기 원하시고 하나님은 사망이 아니라 생명 가운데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는 아는 거예요. 이 선지자는 충분히 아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 이것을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지 우리를 영영 버리지 마옵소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렇게 그렇게 반어법을 쓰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버리셨나이다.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를 진노하심으로 참으로 크시니이다. 이건 뭐냐면 아주 버리셨어요? 우리에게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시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자복하고 회개하고 돌아오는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아버지를 구하오는데 하나님 언제까지 우리에게 뒤돌아서서 계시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 오 절 말씀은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가라사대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가라사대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것 바로 하나님의 손끝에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직 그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죄값은 너무 큽니다. 죄값은 곧 영벌이요 심판입니다. 늘 이 심판에 들지 아니하도록 십자가, 죄로 인하여 전적인 부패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심령, 주님의 의로 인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백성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범죄하지 않기를 위하여 늘 성신을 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나님의 가까이 하게 하시고 늘 나의 안에 좌정하사 주님만을 바라고 주님만을 찾고 주님만을 구하게 하소서. 이것이 우리의 범죄치 않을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깨달으시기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만 의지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직 주께로 돌이키소서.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저 여러분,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로마서 구 장 십팔 절에 보니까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강팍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시기도 하시고 강팍하기도 하시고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시기도 하시고 구속해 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손끝에 있다는 것을 깨달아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여 아버지의 구속받은 종들, 하나님 앞에 축복받은 종들, 영생과 구원의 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회복된 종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통하여 영광스럽게 함을 받을 그러한 존귀한 자들로 온전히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심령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예레미야 애가는 이 탄식은 너무나 비극적인 현실, 참혹한 현실, 사람의 힘으로나 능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의 최악의 길을 보면서 아버지 앞에 눈물로 호소하고 있습니다. 주의 아버지, 이때가 바로 소돔과 고모라의 시대요. 이때가 바로 멸망받을 이스라엘 민족의 모습이요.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습이요. 하나님을 믿노라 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제사장들의 모습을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변질시키고 왜곡시키고 아버지의 말씀을 온전히 받는 것이 아니라 제 소견대로 듣기 좋은 말로 들어 아버지 말씀에 돌이키지 아니하는 강팍한 심령들입니다. 아버지, 이것은 멸망입니다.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멸망인가를 깨달을 수 있도록 역사하셔서 시대를 분별하게 하시고 이 시대에 우리가 부를 건 무엇입니까? 애가입니다. 탄식하는 기도와 눈물 어린 기도를 통하여 주께 돌아오게 하시고 주께 바로서게 하시고 안타까운 심령으로 회복되기를 위하여 주께 더욱더 간절히 간구할 수 있는 이 시대의 예레미야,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이 새벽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깨어 경성하여 기도할 때마다 주님의 마음과 성심으로 함께 하심으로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부르짖게 하시고 아버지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주시는 감동을 따라 간구할 수 있는 심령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까지 함께 하신 주님 감사드리오며 살아서 역사하시고 우리를 눈동자같이 보호하시며 함께해 주시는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